안녕하십니까. 인상 좋은 변호사, 판례 읽어주는 남자 안갑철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게임을 즐겨하는 사람이라면 얼굴도 모르는 사람과 채팅창에서 말다툼을 해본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저도 그랬는데요. 도를 지나쳐 상대방에게 성적 수치심과 혐오감을 느끼게 했다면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로 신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나둘씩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만한 사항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중 성적 발언, 과연 처벌될 것이냐? 흔히들 롤이라고 부르는 게임이죠. 리그 오브 레전드 게임 채팅창에 접속한 여성을 상대로 음란한 내용의 채팅을 보낸 혐의로 기소된 20대 남성에게 법원이 벌금 200만 원의 집행유예 1년이라는 선고를 했습니다. 이 피해자는 수사기관에 증거를 확보하여 고소를 진행을 했고, 검사는 이 증거들을 토대로 피고인의 유죄를 입증한 사안이죠. 재판부는 누구든지 자기 혹은 다른 사람의 성적 욕망을 유발하거나 만족시킬 목적으로 통신매체를 이용하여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키는 말을 상대방에게 도달해서는 안 된다라고 판시를 했습니다. 사실 이 재판부가 이렇게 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한 부분은 뒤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법에 있는 내용이죠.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는요, 우리 성폭법 제13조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통신매체를 이용한 음란행위라는 제목 하에 자기 또는 다른 사람의 성적 욕망을 유발하거나 만족시킬 목적으로 전화, 우편, 컴퓨터, 그 밖의 통신매체를 통하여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키는 말, 음향, 글, 그림, 영상 또는 물건을 상대방에게 도달하게 한 사람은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2020년 5월 19일 이 법의 개정으로 인해서 벌금형이 더욱더 상향되었습니다. 사실 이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 특히 요즘 롤 이런 게임에서 문제가 되다 보니까 요즘에 만들어진 이런 죄명 아니냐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는데요. 상당히 생각보다 역사가 오래된 범죄입니다. 이 전화, 컴퓨터를 이용한 음란행위 등 새로운 유형의 성폭력 범죄가 빈발해지던 시점, 무려 1994년 1월 5일입니다. 이때 구 성폭력 범죄 처벌 및 피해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을 통해서 도입이 된 범죄입니다. 이 범죄는요, 성적 자기결정권에 반하여 성적 수치심을 일으키는 그림 등을 개인의 의사에 반하여 접하지 않을 권리, 이것을 보장하기 위한 것으로 성적 자기결정권과 일반적 인격권의 보호, 사회의 건전한 성풍속 확립을 그 보호법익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게임 내에서의 욕설, 그런 성희롱들이 이 모욕죄라든지 명예훼손이 아닌 통신매체 이용 음란으로 처벌된 이유가 뭘까요? 바로 1대1로 이루어졌기 때문이죠. 모욕죄라든지 명예훼손죄라든지 여러분들이 구체적인 법령을 보시면 공연히라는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공연이라는 것은 법적으로 공연성이라고 하는데요. 이 모욕죄와 명예훼손죄 모두 공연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불특정 또는 다수인이 쉽게 그러한 상황을 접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어야 되거든요. 하지만 앞서 제가 설명드린 사안에서는 공연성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1대1 채팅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공연성이 없기 때문에 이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가 적용될 수밖에 없고 모욕죄나 명예훼손죄는 적용이 될 수 없었던 그런 사안이라고 하겠습니다. 게임 중 상대방의 성적 발언 등으로 인해서 기분이 나쁘게 될 수가 있죠. 그럴 경우 정말로 너무나도 수치스러운 말을 들었는데 그 상황을 참을 수 있는 사람이 도대체 얼마나 되겠습니까? 바로 뭐 욕을 날릴 수도 있겠죠. 똑같이 그러면 처벌이 되는 것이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일반론적으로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단순 욕설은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로 처벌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앞서 제가 법령을 소개를 하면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는 자기 또는 다른 사람의 성적 욕망을 유발하거나 만족시킬 목적, 이 목적이 있어야 하거든요. 이 법적인 용어로서는 이런 범죄류를 목적범이라고 합니다. 범죄 성립에 있어서 목적을 필요로 한다라는 그런 범죄 유형이죠. 그런데 기분이 나빠서 욕설을 했다. 당연히 어떠한 성적 욕망을 유발하거나 이를 만족시킬 목적이 있었다고 보기 힘들겠죠. 그렇다면 당연히 욕설을 그렇게 한 경우에는 통신매체 이용 음란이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 정정법이라고 하죠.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이 법률에 의하면 누구든지 공포심이나 불안감을 유발하는 부호, 문언, 음향, 화상 또는 영상을 반복적으로 상대방에게 도달하도록 하는 내용의 정보를 유통해서는 안 되는데, 이를 어길 시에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일회적인 욕설은 사실은 그러한 상황에서 화가 나서 하게 된다면 반복적으로 상대방에게 도달을 하는 그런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처벌이 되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인스타그램 DM이나 카카오톡 대화방에 음란한 내용의 대화 혹은 사진을 보내면 이 역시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가 성립하는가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당연히 성립 가능합니다. 연예인 모 씨가 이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올린 악플러의 DM 캡처 사진을 공개한 적이 있었죠. 악플러는 이 연예인에게 성희롱 메시지를 보냈고 그뿐만 아니라 인신공격성 발언까지 이어갔다고 합니다. 지속적인 성적 발언으로 인해서 결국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밝혔지만 여전히 그녀를 향한 악성 메시지와 댓글은 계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많은 연예인들이 악플을 넘어 인스타그램 DM 등을 통해서 성희롱적인 메시지로 고통받고 있음을 지속적으로 알리고 있는데요. 특히 인스타그램이라는 SNS의 특성상 팔로우를 하지 않더라도 메시지를 보내는 것이 간편하기 때문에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와 관련한 그런 사건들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물론 이 경우에도 자기 또는 다른 사람의 성적 욕망을 유발하거나 만족시킬 목적이 있어야 처벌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범죄의 처벌 수위는요, 결국에는 형법에 규정된 이 기준이 될 수밖에 없겠죠. 이를 좀 간단하게 살펴보면, 첫 번째는 범인의 연령, 성행, 지능, 그리고 환경을 보고요. 두 번째로는 피해자에 대한 관계를 봅니다. 이 피해자에 대한 관계에 있어서는 어떻게 알게 됐는지, 모르는 사이였더라도 나중에 합의가 됐는지 이런 것들을 보는 거죠. 세 번째, 범행의 동기, 그리고 그 수단과 결과. 고의적으로 계획적으로 범행을 저지를 계획을 하고 있었느냐, 아니면은 순간적으로 그랬느냐, 그리고 어떤 수단을 썼느냐, 불법적인 수단을 썼느냐 아니냐, 그 결과는 얼마나 큰 피해를 미쳤느냐, 미미하냐, 이런 것들을 보게 되는 거죠.
범행 후의 정황, 가해자가 이 피해 회복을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느냐, 당연히 피해자에 대한 합의도 당연히 여기서도 문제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지속적인 그런 피해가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어떠한 노력을 했는지, 그리고 반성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게 됩니다. 자, 행위자의 입장에서 나는 장난으로 그러한 성희롱을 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는 하고 있겠지만 결국에는 피소가 돼서 피의자의 입장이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의 경우에는 신체적인 접촉이 없다 보니까 그런 범죄 자체가 성범죄인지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그렇다 보니까 이 범죄에 대한 경각심을 갖고 있지 않는 경우가 대다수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혐의가 인정돼서 만약에 유죄 판결을 받게 되면 형사처벌은 물론이거니와 이 보안처분, 이 신상정보의 등록, 공개, 고지 등의 대상이 될 수 있고 취업 제한 명령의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될 경우에 굉장히 일상적인 그 생활에 있어서 불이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경찰로부터 소환 일정 그런 통보를 받았다면 빠른 대응책을 마련하는 것이 가장 최선책이라고 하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었다면 바로 저 안갑철 변호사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피해를 당하신 분도 마찬가지로 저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안갑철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